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역경과 시련이 준 교훈, 두 개의 꽃병입니다. 영국의 조지 왕은 형의 죽음으로 갑작스레 보위에 오르게 되었고 너무나 힘든 국무로 인해 시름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왕은 어느 날 작은 도시의 한 도자기 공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도자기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던 왕은 모든 일정을 마친 뒤 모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도자기 공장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다 두 개의 꽃병이 특별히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왕은 그곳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유심히 살펴보니 두 개의 꽃병은 동일한 원료의 디자인과 무늬까지 똑같았지만 하나는 예술품으로 보이는데 다른 하나는 전혀 볼품이 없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왕이 공장장에게 물었습니다. 어째서 저렇게 서로 다를 수 있는가? 또 저 두 꽃병을 나란히 둔 이유는 무엇인가? 왕의 물음에 공장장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는 구워졌고 하나는 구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시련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하며 무엇보다 아름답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특별히 전시해 놓은 것입니다. 단지 불가마에 들어간 것과 들어가지 않는 것의 차이입니다. 나무의 나이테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나무는 차가운 겨울의 찬서리, 눈보라의 삭풍을 맞으면서도 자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자란 부분일수록 여름에 자란 부분보다 훨씬 단단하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쇠는 뜨거운 화로에서 백 번 단련된 다음에 나오는 법이며, 매화는 추운 고통을 겪은 다음에 맑은 향기를 발하는 법입니다. 위대한 인간이란 역경을 극복할 줄 아는 동시에 그 역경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니체의 말입니다. 역경, 시련이란 단어를 반갑게 맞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리면 짜증을 내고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 거야 하며 투덜거립니다. 어려움의 크기만큼 성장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들이 마다하는 힘든 일을 오히려 찾아서 하게 되면 덕분에 짧은 기간에 남들이 이룰 수 없는 큰 성과를 얻게 됩니다. 비온 뒤에 땅이 더욱 굳어진다고 하듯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을 이기는 일부터 시작하여 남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큰 어려움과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역경을 거꾸로 읽으면 경력이 됩니다. 나를 단련하는 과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가정과 직장과 사회에 크게 쓰임을 받습니다. 책을 읽기 전에는 당신이 잘한 게 뭐 있어? 당신이 끝까지 한 게 뭐 있냐고? 조금 힘들고 어려우면 때려치우는 나약한 사람, 의지력이 없는 사람이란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소리는 듣지 않습니다. 이유는 아직 수면 위로 떠오른 모양은 없지만 보이지 않는 물속에서 손과 발은 계속하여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역경과 시련이 준 교훈 두 개의 꽃병이었습니다. 당신에게 당면한 고난과 시련은 무엇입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